안녕하세요. 저는 씨비에스 노컷뉴스 김광일이라고 합니다. 무모해도 괜찮아 쿠바니까의 저자입니다. 제가 아바나에서 떠나서 제일 먼저 갔던 이제 플라야 히론이라는 곳이 지금도 사실은 이제 가장 어떤 깊숙한 울림을 주는 곳이었던 것 같아요. 그곳에는 가장 유명한 게 이제 깔레따 부에나라는 해변이 있거든요. 다행히도 뭐 한국인뿐만 아니라 아직 외국인 관광객들한테도 그렇게 어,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해변인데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 쿠바의 다른 어느 곳들과 마찬가지로 하늘이 엄청 파랗고 그리고 그 하늘 색깔로 바다가 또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 우리 제주도랑 비슷하게 구멍이 송송 뚫린 용암석 같은 게 바다에 쫙 이제 펼쳐져 있습니다. 드넓은 바다와 하늘 사이에서 용암석으로 막힌 호수 안에서 막 이제 다이빙하고 또 밑에서 스쿠버 다이빙, 스노클링 같은 걸 하면서 열대어까지 같이 볼 수가 있고요. 막 이제 물속에서 놀다가 나와서 보면 뷔페가 쫙 차려져 있습니다. 거기서 또 치킨 먹고 한숨 또 이렇게 잤다가 또 일어나서 맥주 마시고 또 칵테일 마시고, 뷔페와 맥주, 칵테일 이런 것들은 이제 무제한으로 서비스가 되거든요. 또 여기서 바가 있어서 바텐더가 직접 해주는 뭐 맥주나 칵테일, 모히또에서 먹는 몰디브 있죠. 이제 그런 것들 마실 수 있고 또 다이끼리 마실 수 있고, 그 십오 쿡이면 all inclusive로 하루 종일 어, 놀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 거기서 그냥 아주 늘어지게 하루를 보내면서 블루투스 스피커로 음악도 듣고 또 물에 빠졌다가 또 술에 또 한껏 취했다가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던 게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을 드리기로는 조금 여유 있는 이박 삼일이나 아니면 좀 빠듯한 일박 이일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바나에서 한, 어, 택시로 네다섯 시간이면 플라이로 도착하거든요. 여기서 뭐 하루 주무시고 하루 종일 딱 당일로 플라이 히론에서 하루 시간을 온전하게 보내시고, 그리고 뭐 하루 주무시고 다음날 아침에 뭐 다시 아바나로 돌아가든 아니면 근처에 있는 뜨리니다드라는 도시로 이동하든 그렇게 좀 시간을 보내시는 게 제일 좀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뜨리니다드는 사실 제가 느끼기엔 아바나보다도 더 쿠바 같은 곳인 것 같습니다. 철없는 내가 되겠다라고 각오하고 왔던 곳인데 그런 것들을 더 실현할 수 있는 곳은 아바나보다 뜨리니다드가 더 가까웠던 것 같아요. 훨씬 더 여유롭고, 그러니까 도시가 아니다 보니까 아바나는 그래도 수도여서 뭔가 좀 빠르게 전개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는 아주 작은 마을이어서 그냥 조용히 시간 보내기가 너무 좋았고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 알록달록한 파스텔 톤으로 이제 그 페인트가 각 건물마다 다 칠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쿠바스러움이 물씬 묻어났던 곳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는 그리고 말이 다녀요, 말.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이래, 이래 하는 말 있죠. 그 말이 아주 우리 한 팔십 년대 서, 미국 서부 영화 보는 것과 같이 우리 일반 차보다는 말이 더 많이 다니는, 실제로 그 탈 것으로 이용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가다 보면 모자 쓰고 한 손으로 말을 타고 한 손으로 이따만한 럼주를 들고 막 이렇게 럼주 마시면서 말 타고 다니는 분들이 어, 종종 볼 수 있거든요. 그 정도로 우리가 삶에서 생각하지 못한 혹은 과거 어떤 영화에서 한 장면에서 본 것과 같은 그런 그림들이 그려지는 곳이 뜨리니다드였습니다. 그리고 뜨리니다드는 길이 되게 좁습니다. 왕복 이 차선 정도로 좁은 길에 가운데는 또 이제 말이 다닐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놨고, 실제 인도는 한 폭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지나가는 정도 통로밖에 안 돼요. 마주 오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excuse me 하고 비켜서 이제 가야 되는 정도로 인도 폭이 어, 좁은데요. 이 좁은 인도에 어, 마주오는 모든 사람과 서, 서로 이제 올라 하고 인사하는 어, 그런 문화가 있어서 아주 시골에 정 많은 도시를 여행 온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느낄 수가 있고, 이 쿠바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길 옆에서 집에 소파에 앉아갖고 지나가는 사람들 구경하는 게 하루 일과인 분들이 많습니다. 혹은 이 층 발코니에 그냥 앉아갖고 누가 지나가는 거 그냥 보는 거예요. 눈 마주치면 올라 인사하고. 근데 여행객 입장에서는 그게 싫지 않았어요. 나를 이렇게 반겨주는구나. 이렇게 모두가 반겨주는 것 같은 게 어, 저는 너무 기분 좋게 좋았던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 어쩌면 이거는 다른 문화, 다른 곳에서 온 사람들을 포용하는 것들은 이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훈련이 돼 있어서 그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두렵고 낯설고 배척하기보다는 같이 섞여서 사는 거를 오랫동안 체화돼 있던 분들이다 보니 그게 가능했던 것 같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을 사는 우리한테도 되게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비날레스를 여행하기가 쉽지가 않은 게, 보통 쿠바를 여행하는 분들이면 아바나를 시작해서 뭐 뜨리니다드, 뭐 그 사이에 플라야 히론을 가든 동쪽으로 해서 시계 방향으로 여행하는 코스가 좀 일반적인데, 비날레스는 아바나의 서쪽에 있어서 원래 진행하는 방향과 다른 방향에 있어서 비날레스 여행을 생략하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그래서 어, 생각하지 않았던 코스였는데 운이 좋게도 아바나에서 같이 있었던 한국인 여행자들이 우리 오늘 하루 당일로 택시를 빌리면 하루 택시 투어를 갔다 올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도 덕분에 같이 이제 껴갖고 비날레스 하루 돌아다닐 수 있었는데요. 비날레스는 어떤 곳이냐면 자연 환경이 아주 잘 보존된 곳입니다. 하스미네스 전망대 꼭대기를 올라가 보면 비날레스를 한눈에 이렇게 조망할 수가 있는데요. 보면 주라기 공원 영화 속에서 봤던 그런 아주 어, 인간의 손이 많이 닿지 않은 원시림이구나 라고 느꼈던 그런 공간이 있었거든요. 내 시야의 칠십 퍼센트는 초록색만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었고, 또 바위에 새겨진 그림을 또 볼 수가 있고, 이제 시가를 만드는 공장, 어, 이런 것들을 어, 하나하나 또 구경하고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쿠바 여행을 가시면 뭐 보통은 이제 일주일, 뭐 길게는 이 주일 정도로 가시는 것 같아요. 짧게 일주일 가시는 분이라면 수도인 아바나로 도착하셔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뜨리니다드 그리고 어, 바라데로라는 어떤 휴양지 정도 돌고 오시는 게 좀 일반적인 것 같고요. 어, 이 주일 혹은 그 이상 갈 수 있다라고 하시면 아바나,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서쪽에 있는 비날레스, 뭐 돌아와서 다시 그 시계 방향 코스를 도신다고 하면 플라야 히론, 트리니다드, 그리고 체게바라의 유적이 잘 보존되어 있는 산타클라라, 그리고 조금 멀리 가신다 그러면 어, 쿠바 남쪽에 있는 산티아고 데 쿠바라는 또 도시가 있습니다. 아주 정열적이고 살사가 유명한 곳인데 어, 그곳까지 들렀다가 휴양지인 이제 바라데로를 거쳐서 아바나로 돌아오시는 코스가 일반적일 것 같고요. 그 도시간 이동은 보통 버스로 하시는 게 좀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 시외 버스가 잘 발달돼 있어서 어, 다니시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다만 같이 다니실 여행자, 동행자가 있으시면 꼭 버스가 아니라 택시를 이제 렌트를 하셔서 그 택시를 타고 도시간 이동을 하시는 게 비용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시 안에서의 이동은 아무래도 좀 택시가 편할 것 같고요. 쿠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음악인 것 같아요. 음악과 하루도 떨어져 살 수 없는 곳인 것 같아요. 일단 길을 걸어가다 보면 우리로 치면 버스킹이라고 하죠. 근데 우리처럼 어디 앉아서 점잖게 버스킹 하는 게 아니라 음, 한 대여섯 명 혹은 뭐 예닐곱 명의 밴드가 나와서 작은 마라카스, 콩가 이런 그 전통 악기들을 갖고 음악을 즐기고 있는 밴드가 많고, 거기에 실제로 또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있는 어, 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어디 바나 식당 이런 곳에 들어가도 밴드가 이제 같이 있고 또 노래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어, 그곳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막 이렇게 같이 어깨춤을 추거나 일어서서 막 같이 춤출 수 있는 그런 분위기들이 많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한 가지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건 음악을 거기서 배우실 수도 있습니다. 트리니다드에서 민박집 숙소 주인한테 악기를 배울 수 있는 곳을 연결해 달라고 했더니 어, 이번에도 어, 십 쿡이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십 쿡을 내니까 옆집에 있는 아저씨를 연결을 해줬어요. 근데 그 아저씨가 저는 그냥 옆집 아저씨인 줄 알았는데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네.
마라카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이거를 되게 민망한데 뭐 이런 리듬으로 어, 칠 수가 있다는 걸 거기서 배웠습니다. 네. <laughs> 그 전통 리듬들을 숙지를 시켜주시고 그 악기를 다루는 방법들을 설명을 해주셨어요. 한 시간에 십구, 네, 만 원이면 아주 어, 좋은 경험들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 음악 그리고 이 음악에 어우러지는 살사 춤을 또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사실 쿠바에서 재밌게 놀고 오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을 돌아왔을 때 뭔가 좀 남겨올 수가 있잖아요. 어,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어, 향유할 수 있다는 게 어, 되게 좋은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알아두셔야 할 게 화폐가 이중 화폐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우리는 원이라는 하나의 화폐를 쓰고 있고 어, 미국도 달러라는 하나의 화폐를 쓰고 있죠. 대부분의 나라가 이렇게 단일 화폐로 사용하고 있는데 쿠바는 이런 화폐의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꾹이라고 하는 화폐가 있고 모네다라고 하는 화폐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가서 일반적으로 쓰는 화폐는 꾹입니다. 이제 원래는 달러와 일 대일로 환전이 되도록 고안된 그런 화폐인데 환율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어, 이 꾹을 기본으로 사용하게 될 거고요. 현지인들은 모네다라는 다른 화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환율이 서로 다른데 아마 일주일 정도 혹은 이주일 정도 여행하시는 분들은 모네다를 별로 쓰실 일이 없을 거예요. 이제 꾹으로 기본적으로 통용해도 무리가 없을 거고요. 다만 어, 나는 이보다 조금 더 길게 여행을 할 거다, 혹은 현지 화폐를 구경해보고 싶다 아, 라고 하시면 어, 모네다로 또 환전을 거기 가서 환전상에서 하시면 되는데, 현지용으로 만든 화폐다 보니까 이 화폐를 사용할 수 있는 곳에서는 조금 더 아주 싸게 뭐 물품들 혹은 뭐 식료품들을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모네다를 사용하다가 다시 재환전은 어렵기 때문에 어, 내가 이 여행에서 좀 사용할 만큼만 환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가보시길 권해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당장 좀 막혀 있긴 하겠지만 한 해 한 해가 다른 곳이거든요. 자본주의가 들어가고 또 폐쇄됐던 곳이 개방된 지가 얼마 안 돼서 변화가 아주 빠른 곳인데, 그러다 보니 작년의 쿠바와 올해의 쿠바가 다르고 올해 쿠바와 내년 쿠바가 아주 다를 거예요. 그러면 지금 경험했던 쿠바는 다시 돌아오지 않겠구나 하는 생각이었거든요. 쿠바라는 곳을 한 번쯤 고민해 보셨던 분 혹은 동경하셨던 분이 있다면 한 해라도 좀 빨리 가시는 게 변화되기 전에 경험하는 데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고 또 불안하고 불쾌하고 불편한 그런 여행이 싫다고 하시면 무모해도 괜찮아 책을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방구석에서 또 여행할 수 있는 그런 묘미가 있을 거고요. 대책 없이 요르단이라고요. 어, 지난해 제가 회사 동료와 함께 요르단 그리고 또 이집트라는 곳을 여행하고 쓴 에세이 책에도 많은 관심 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원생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